안녕하세요, 케니입니다. Emma 학생의 질문에 대해서 뭔가 얘기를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요거 있잖아요. 칠월 이십구일 날 제가 줬던 건데 이십구일 당일 그리고 삼십 일, 삼십일 일, 삼 일 지나서 사 일 지난 후에 저한테 이렇게 왔잖아요. 요러면 안 돼요. 음, 어떤 지시받은 사항이나 이런 거 있으면 빠르게 빠르게 쳐내야 됩니다. 안 그러면 뭐가 문제가 되냐면은 제가 학생이랑 이 프로젝트를 하고 있는지에 대한 기억조차 없어요. 예, 피드백이 저랑 왔다 갔다 자주 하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제 할 일이 이렇게 학생이 질문을 주면 제 할 일이 생긴 거거든요. 그럼 저는 그걸 처리를 해요. 근데 학생한테 이미 토스돼서 가 있는 것에 대해서는 제가 기억을 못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기회를 놓쳐버리면은 학생이 배워야 할 것을 배워야 될 시간에 못 배울 수도 있습니다. 자, 질문에 대해서 대답을 해줄게요. 일 번 해봤는데 이, 삼 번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 번 같은 경우에 세령은 되게 양면 카드 하나 편성하기잖아요. 그러니까 양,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양면 카드라는 건 뭐냐면 봐봐요. 생각을 해줄게. 수학 공식에다가 추가를 할게요. 단면 카드예요. 단면 카드. 단면 카드는 앞면, 그러니까 문제가 앞면을 보여주고 뒷면이 뭔지만 맞추게 한다. 이게 단면 카드예요. 예를 들어서 사과라고 하면은 애플이 되는 거거든요. 이게 단면 카드예요. 이게 단면 카드예요. 이렇게 되는 게 단면 카드입니다. 그래서 얘는 만들어 놓으면 항상 사과만 보여주고 거기에 대한 애플의 대답을 요구를 할 거예요. 이게 단면 카드다. 그럼 양면 카드는 뭐냐? 양면 카드는 여기에서 basic에서 and reverse card라고 되어 있는 요걸 선택하면 이게 양면 카드예요. 그래서 단면 카드와 다르게 양면 카드는 basic and reversed card라고 해서 무슨 행위가 어떠한 작동 방식에 의해 작동이 되느냐 하면은 어, 앞면을 한 번만 생성하면 이는 이는 이 카드는 앞면을 보여주고 뒷면을 묻고 뒷면을 보여주고 앞면도 묻는다. 이렇게 되는 게 이게 양면 카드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사과라고 하면 애플이란 말이에요. 이렇게 되죠. 그러면은 얘는 어떻게 되냐면은 카드가 만들어질 때 사과를 보여주고 그게 뭔지를 학생이 대답해야 되는 상황이 한 번 발생하겠죠. 그리고 또 애플을 보여주고 사과를 묻는 방식도 발생을 해요. 이렇게 됩니다. 이게 양면 카드예요. 그럼 이제 다음 세 번째, 편성 시 TTS 사용할 것이라고 되어 있는데 티티에스는 무엇인가? 티티에스는 무엇인가? 라고 했을 때 text to speech예요.
말을 하자면은 어, 텍스트잖아요. 그러니까 문자를 음성으로 변환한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예를 들어 이게 무슨 기능이냐면은 사과를 영어로 대답을 해야 돼요. 애플이라고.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에서 애플을 컨트롤 C로 복사를 한 다음에 컨트롤 T를 눌러서, 저는 이거 언어를 바꿨어요. 학생은 항상 영어로 고정되어 있겠지만 저는 일본어도 공부를 하기 때문에 방금 영어로 바꾼 겁니다. 학생 안 해도 돼요. 설정 다 해놨으니까. 애플 들어와 있죠. 여기다 리코드 하면은 그럼 이걸 내가 굳이 녹음할 필요 없이 컴퓨터가 text to speech, 문자를 음성 변환하는 기술로 입력을 해버린 거잖아요.
Apple,
그리고 저는 이걸 양면 카드로 배치를 할 거니까 사과 영어로 물어보면 애플을 대답을 해야 되는 상황이 나오겠죠. 이렇게 배치를 해볼게요. 그러면 이제 학생의 덱에 새로 만든 덱에다가 공부 시작을 누르면은 아, 이거 좀 안 보인다. <clears throat> 그렇다면 탐색 가서 제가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팔십으로 할게요. 저는 시원하게 그냥 얘도 팔십으로. 이거 내가 어제 다 해놨는데 학생이 또 편성을 바꿨더라고요.
apple,
어쩔 수 없지. 근데 내가 설명해 준 게 아니니까 아쉽긴 하다. 시간이 약간 매몰돼 버렸습니다. 그것 때문에 공부 시작 누르면은 단면 카드 문제가 앞을 보여. 이것도 단면 카드네. 그러면 통계로 들어가서, 통계가 아니라 탐색 들어가서 얘죠. 얘도 바꾸자. 필드에서 팔십, 얘도 팔십 하고 카드에서 스타일에 팔십. 다시 해보자. 됐죠? 단면 카드 문제가 앞을, 그러니까 사과에 대한 거를 물어보면 저는 애플이라고 대답을 할게요. 근데 저는 아까 티티에스, 즉 text to speech를 여기다 안 입혀놨으니까 소리가 안 나잖아요. 저한테는 쉬우니까. 아, 원래 알맞음 눌러야 되지만 제가 알맞음 누르면 시간이 엄청 걸리니까 저는 다른 버튼 누르겠습니다. 그 다음 양면 카드 같은 경우에 얘를 물어보고 다른 것도 물어본다고요. 사과 영어로 애플이죠. 네, 좀 맞췄어요. 그 다음 사과 영어로 text to speech를 넣었으니까 여기선 소리까지 들어갔겠죠?
apple,
애플이라고 나오잖아요. 그죠? 애플 이거는 지금 양면 카드로 만든 거는 제가 사과는 애플이다 했지만 애플은 뭐냐라고 반대로도 물어보는 거잖아요. 그죠?
apple.
그리고 이것도 아까 text speech를 해놓은 거는 애플을 이렇게 물어보겠죠. 이런 식으로 작동하는 겁니다. 이제 이해가 됐을지 모르겠네요.